어르신, 혹시 이 정도 현금 쓴 것 가지고 뭘 하고 무심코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자녀분들이 고맙다고 가끔 주는 용돈, 아휴 이걸 뭐 굳이 알려야 하나 하고 망설이신 적은요? 바로 그 작은 돈, 어쩌면 정말 사소하게 생각했던 그런 돈 때문에요. 또는
어르신 혹시 에이, 이 정도 현금 쓴 거 가지고 뭘 하고 무심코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자녀분들이 고맙다고 가끔 주는 용돈, 아휴, 이걸 뭐 굳이 알려야 하나 하고 망설이신 적은요? 바로 그 작은 돈, 어쩌면 정말 사소하게 생각했던 그런 돈 때문에요. 또는 깜빡 잊고 알리지 못한 내 생활의 작은 변화 때문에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던 정말 소중한 지원금이요. 어느 날 갑자기 영 원으로 딱 끊겨버릴 수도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믿어지시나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음, 특히 다가오는 십일월부터는 정부에서 대대적인 확인 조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이 조사의 칼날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날카로울 수 있다는 이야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괜찮겠지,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하는 마음이 어쩌면 지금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어르신의 소중한 복지 혜택, 이거 정말 든든하게 지켜내는 방패가 되어드릴 겁니다. 잠깐만 집중하시면 미래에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할 일을 막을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 정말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차 하는 순간 분명히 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삶에 힘이 되는 복지 정보, 궁금증을 확 풀어드리는 심층 탐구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초생활보장이나 어, 차상위 계층 지원을 이미 받고 계신 어르신들 또는 앞으로 신청을 고민 중이신 어르신들 모두 정말 귀 기울여 들으셔야 할 내용입니다. 바로 복지 사각지대에 빠지거나 나도 모르게 수급 탈락이라는 정말 쓴잔을 마시지 않도록요. 미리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중요한 이야기를 위해서 오늘 특별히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오랜 시간 현장에서 우리 어르신들의 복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정말 애써오신 분이죠. 노인복지 정책 전문가 김민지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민지입니다. 오늘 우리 어르신들께 정말 꼭 필요한 정보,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 복지제도라는 게 아, 너무 복잡하다, 어렵다 이렇게 느끼세요. 또 해마다 기준도 조금씩 바뀌잖아요. 그러니 따라가기가 벅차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혹시 내가 뭘 잘못해서 나도 모르게 실수해서 지원이 뚝 끊길까 봐 밤잠 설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충분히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럴만도 하세요. 실제 정부 자료 같은 걸 봐도요, 제도가 너무 어렵거나 아니면 내가 대상이 되는지조차 몰라서 신청 자체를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너무 크게 염려하지 마세요. 오늘 저희가 왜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하면 그 위험에서 미리 벗어날 수 있는지 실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법한 이야기와 함께 제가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 어르신께서 이 복잡한 복지제도 앞에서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으시고요. 특히 다가오는 십일월 정부조사에도 당당하게 네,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온전히 지키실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이 오늘 저희의 약속입니다. 그럼 전문가님, 먼저 그 뉴스에도 자주 나오는 복지 사각지대라는 말부터 좀 짚어볼까요? 이게 정확히 어떤 뜻인가요?
네, 그 말 그대로입니다. 도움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데도 뭐 여러 가지 장벽 때문에요. 복지라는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상태, 이걸 말하는 거죠. 그 한국보건사회연구원 같은 연구기관 자료를 보면 크게 한 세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째는 제도가 있다는 그 사실 자체를 몰라서 신청을 못하는 경우, 정보가 부족한 거죠.
아예 모르는 경우도 많군요.
네, 생각보다 많습니다. 둘째는 신청 방법이 너무 복잡하거나 어르신들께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해서 아예 포기해버리는 경우, 접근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셋째는 생활은 정말 너무 어려우신데 그 소득이나 재산 기준, 특히 자녀분들 문제 있잖아요. 그 이른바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지원을 못 받으시는 경우, 이런 게 대표적입니다.
그렇군요. 부양의무자 기준. 이것 때문에 안타까운 분들 참 많으시죠. 내가 받을 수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거나 알아도 신청이 어렵거나 혹은 기준 때문에 안 되거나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그럼요. 이미 지원을 잘 받고 계시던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탈락 통보를 받는 경우는 왜 생기는 걸까요? 특히 이 십일월 조사가 시작되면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문제 같은데요.
네, 이것도 크게 두 갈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부정수급이에요.
부정수급이요.
네, 고의로 소득이나 재산을 숨기거나 뭐 서류를 허위를 꾸며서 부정한 방법으로 지원받은 사실이 드러나는 경우죠. 이건 뭐 당연히 안 될 일이고요. 적발되면 지원 중단은 물론이고 그동안 부당하게 받은 금액에 이자까지 더해서 돌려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아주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건 뭐 당연한 거고요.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께서 정말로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할 것은 바로 두 번째, 과오지급으로 인한 탈락입니다.
과오지급?
요.
그거 뭔가요? 네, 이게 훨씬 더 흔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더 억울한 경우가 많습니다. 과오지급은 고의가 아니라 실수나 착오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이 생겼는데 그걸 깜빡 잊고 제때 신고를 못했거나
아, 깜빡하고.
네, 혹은 행정적인 착오로 자격 기준을 사실 넘어서는 분인데 지원금이 잘못 나간 경우 같은 걸 말합니다. 나중에 이제 정부 확인 조사에서 이런 사실이 밝혀지면 지원이 끊기는 것은 물론이고 잘못 지급된 지원금을 다시 반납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실제 정부 통계를 봐도요, 고의적인 부정수급보다는 이런 과오 지급 때문에 환수되는 금액이나 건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세상에 고의가 아니었는데도요. 정말 작은 실수, 그냥 깜빡 잊은 것 때문에 지원이 끊기고 심지어는 받았던 돈까지 돌려줘야 할 수 있다니. 어휴, 이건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이야기네요. 특히 그 십일월 조사를 앞두고서는 반드시 이 점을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이런 설명만으로는 조금 막연하게 느껴지실 수 있으니까요. 실제 우리 이웃들이 겪었을 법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더 깊이 와닿을 것 같습니다. 어떤 안타까운 사례들이 있었을까요?
그럼요. 제가 기억나는 사례가 하나 있는데 경기도 동두천에 홀로 사시는 김복순 어르신 이야기예요. 이분이 이제 타지에 사는 자녀분들이 고맙다고 매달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씩 용돈을 보내주셨대요.
네, 자녀분들 마음이 참 예쁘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 어르신께서는 그 용돈 때문에 나는 당연히 기초연금 같은 건 못 받겠지? 하고 아예 신청을 생각조차 안 하셨다는 거예요.
아이고,
네. 그런데 나중에 혹시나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정부에서 소득하고 재산을 따져보는 기준이 있잖아요. 그 소득 인정액이라고 하는데 그 기준상으로는 충분히 기초연금 자격이 되셨던 거예요.
세상에나.
결국 작년 한 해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동안 받으실 수 있었던 연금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됐는데 그걸 고스란히 다 놓치신 거죠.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던지 정말 발만 동동 구르셨어요. 이런 게 바로 나는 안 될 거야 하는 그런 지레짐작 때문에 생기는 전형적인 미신청 사각지대입니다.
아이고, 사백만 원이면 정말 큰 돈인데 받을 수 있는 걸 몰라서 아니면 안 될 거라고 그냥 미리 생각해버려서 놓치셨다니 너무 안타깝습니다. 진짜 남의 일 같지가 않네요.
또 다른 경우는요. 안양에서 십 년 넘게 기초생활수급비를 쭉 받으시던 최강일 어르신 가명 사례인데요. 이분이 올해 초에 건강이 좀 안 좋아지셔서 요양병원에 한 두 달 정도 입원을 하셨어요.
근데 어르신들 연세 드시면 그럴 수 있죠.
그럼요. 다행히 잘 회복하고 퇴원을 하셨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구청에서 연락이 딱 온 겁니다. 수급비 지급이 중단되었다고요.
네, 병원에 잠시 계셨던 것뿐인데 갑자기 왜 중단이 된 거죠?
이유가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어처구니가 없는데 병원에 입원하면서 거주지가 잠시 바뀌었잖아요.
아, 그렇죠. 병원으로.
네. 근데 이걸 주민센터에 신고하는 걸 깜빡하신 거예요.
아이고, 그걸.
네. 정부는 정기적으로 수급자분들의 주소지나 소득, 재산 변동 같은 걸 확인하거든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확인조사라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이제 연락이 잘 닿지 않거나 거주지가 불명확하다고 판단이 돼서 탈락 처리가 된 거죠. 물론 이제 다시 서류 준비하고 신청해서 결국엔 다시 받게 되셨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삼 개월 동안 매달 육십만 원씩 총 백팔십만 원 정도의 생계비가 그냥 뚝 끊겨버린 거예요. 정말 막막한 시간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고의가 아닌 정말 사소한 실수였는데 그 결과는 너무나 가혹했던 거죠.
세상에 주소 변경 신고 딱 하나, 그거 하나를 놓쳤다고 석 달이나 지원이 끊기다니. 어휴, 정말 작은 구멍 하나가 둑 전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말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네요. 실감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다른 결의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이대로 어르신 가명 사례인데요. 이분은 몸이 좀 불편하셔서 활동 지원 서비스는 잘 신청해서 이용하고 계셨어요.
네, 다행이네요.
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함께 살던 아드님이 다니던 회사가 어려워져서 그만 일자리를 잃게 된 겁니다.
아이고, 이런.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이네요. 몸도 불편하신데 경제적인 어려움까지 닥치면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을까요?
네, 맞습니다. 혼자서 속만 끙끙 앓으실 뻔했는데요. 정말 다행히도요. 그 동주민센터에 찾아가는 보건복지팀이라고 있거든요.
아이, 네, 들어봤어요.
네, 그 공무원분이 정기적으로 안부 확인차 방문을 했다가 이런 복합적인 어려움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당장 필요한 긴급 생계비를 지원받을 수 있도록 연결해 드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서 아드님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구직 활동을 돕는 희망 리본 사업 같은 프로그램까지 쫙 연계를 해드렸습니다.
와, 정말 다행입니다. 정말 천만다행이네요.
네, 만약 그때 그 공무원분의 세심한 관심과 발빠른 조치가 없었다면 활동 지원 서비스만 받으면서 더 깊은 절망에 빠졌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이 사례는 단순히 하나의 복지 혜택을 받고 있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니라 내 주변 상황 변화에 따라서 언제든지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할 수 있고 또 그럴 때 도움을 요청하거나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사연부터 또 희망을 찾은 이야기까지 들어보니까 이 복지라는 게 참 중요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정말 아슬아슬한 외줄타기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런 안타까운 상황, 특히 뭐 현금을 좀 쓰셨다거나 하는 그런 일들, 그리고 다가오는 십일월 조사에 대비해서 이런 일을 겪지 않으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만 콕콕 좀 짚어주시죠.
네, 좋습니다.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 어르신들의 소중한 복지 혜택을 지키는 네 가지 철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첫째는요, 혹시나도 하는 마음으로 늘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확인하는 습관이요?
네, 내가 과연 대상이 될까? 아, 이 정도 현금 쓰는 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혼자 고민하거나 지레짐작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궁금하거나 애매하다 싶으면 무조건 가까운 주민센터나 아니면 일이구 보건복지 콜센터 있죠? 거기에 전화하시거나 아니면 자주 가시는 복지관에 꼭 물어보세요. 요즘은 정부에서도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이라고 해서 뭐 전기나 수도가 끊기거나 건강보험료를 오래 못 내신 분들을 미리 찾아서 지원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동네 통장님이나 이장님 아니면 좋은 이웃들이라고 지역 사정에 밝은 분들께 실정 여쭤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네, 혼자 짐작하지 말고 무조건 물어봐라. 이게 첫 번째군요.
그렇죠. 두 번째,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 중의 핵심인데요. 작은 변화도 즉시 정확하게 신고하셔야 합니다.
아, 신고. 이게 정말 중요하군요.
네, 그렇습니다. 소득이나 재산에 아주 작은 변화라도 생기면 즉시 주민센터에 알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매달 정기적으로 용돈을 보내주기 시작했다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던 아주 작은 땅이나 집을 팔았다거나 예금이나 적금을 해지했을 때 혹은 같이 살던 가족 구성원이 늘거나 줄었을 때, 뭐 이사를 갔을 때 등등 이런 변화는 무조건 신고 대상입니다.
네.
특히 예전에는 금융재산이나 부동산 처분 같은 경우 과거 몇 년치만 이렇게 따졌는데 이제는 기간과 상관없이 소득이나 재산으로 잡힐 수 있도록 기준이 더 강화되었습니다. 현금도 마찬가지예요. 갑자기 큰 현금이 생겼거나 내가 현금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소득이나 재산 기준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판단되면 반드시 주민센터 담당자와 상담하고 정직하게 신고하셔야 합니다.
현금도 예외가 아니군요.
그럼요. 이것만이 고의가 아닌 실수, 즉 과오지급으로 인한 수급 탈락이나 환수를 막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조사 전에 미리 점검하고 신고하는 것이야말로 최선의 방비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소득, 재산 변동, 그리고 강조하신 현금 관련 부분까지 아주 작은 변화라도 즉시 정확하게 신고해야 한다는 점. 와, 이건 정말 뼈에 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셋째는요, 서류는 꼼꼼하게, 설명은 솔직하게 하시는 겁니다.
서류와 설명이요?
네. 복지급여를 처음 신청할 때나 아니면 정기적으로 확인 조사를 받을 때 내는 서류들이 있잖아요. 좀 귀찮으시더라도 내용을 정확히 확인하고 작성하셔야 합니다. 빈칸 없이요. 그리고 혹시 담당 공무원이 추가로 뭘 묻는 내용이 있다면 아는 범위 내에서 숨김없이 솔직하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전에 실수로 좀 잘못 신고한 부분이 있다면 그걸 감추려고 하기보다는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바로잡는 것이 오히려 부정수급이라는 더 큰 오해를 피하는 길입니다. 정직함이 결국 우리 어르신을 지켜드릴 겁니다.
그렇죠. 솔직한 게 최고죠.
마지막 넷째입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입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네, 복지 문제는 이게 법이나 제도와 막 얽혀 있어서 혼자 해결하기 버거울 때가 정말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갑자기 어려워졌거나 뭐 법적인 문제에 부딪혔을 때 주저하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청하세요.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이나 통장님, 이웃에게 어려움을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의외로 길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그 대한법률구조공단 같은 곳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어르신들을 위해서 무료로 법률 상담이나 소송 지원도 해주고 있거든요. 필요하다면 주민센터 복지팀에 문의해서 연계를 요청해 보세요.
와, 정말 하나하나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듣고 보니까 아는 것이 힘이다 이 말이 복지 분야에서는 정말 금과옥조처럼 느껴지네요. 특히 두 번째로 강조해 주신 그 신고의 중요성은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르신, 오늘처럼 이렇게 꼭 필요하고 알찬 복지 정보 앞으로도 놓치지 않고 계속 받아보시려면요. 지금 바로 화면 아래 구독 버튼 그리고 그 옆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어떨까요? 저에게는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실질적인 힘이 되는 좋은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정말 큰 응원과 격려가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오늘 저희는 기초생활보장이나 차상위계층 지원을 받으시는 우리 어르신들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원이 뚝 끊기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막고 또 복지사각지대에 놓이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들을 전문가님과 함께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째, 적극적인 확인. 둘째, 정확하고 빠른 신고. 그리고 셋째, 주변과의 소통. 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제도를 잘 모르거나 생활에 변화가 생겼을 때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주민센터나 일이구 콜센터, 복지관 등에 문의하고 상담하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특히 소득이나 재산 변동 신고, 아까 강조했지만 현금 관련 부분 포함해서요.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즉시 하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방송 처음에 제가 드렸던 질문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이 정도 현금쯤이야 이런 작은 변화는 괜찮겠지 하는 그런 작은 생각이 혹시 수급비 영 원이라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하지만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이 네 가지 철칙, 특히 작은 변화도 즉시 신고하는 습관을 잘 지키신다면요. 다가오는 십일월 정부 조사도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도 모르게 지원이 뚝 끊기는 그런 안타까운 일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부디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정보가 우리 어르신들의 불안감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렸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르신들의 하루하루가 정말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고 안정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서 더 궁금한 점이 생기셨거나 아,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데 하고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요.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어르신들의 소중한 경험 하나하나가 여기 계신 다른 분들에게 정말 큰 힘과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어르신들의 모든 날을 마음 다해서 응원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또 웃음 잃지 않는 그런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최신 복지정책 소식을 누구보다 발빠르게 그리고 정말 이해하기 쉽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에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심층 탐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문득 어? 내 주변에도 혹시 돈이 필요한데 방법을 몰라서 혼자 힘들어하는 이웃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스치셨나요? 어쩌면 우리가 무심코 건네는 요즘 별일 없으시죠? 하는 그 따뜻한 말 한마디, 주민센터에 같이 한번 가보자고 내미는 그 작은 손길 하나가요. 누군가에게는 정말 차가운 현실 속에서 만난 따뜻한 솜사탕 같은 위로가 되고 어둡고 긴 터널 끝에서 발견한 한 줄기 빛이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번에는 어떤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